타고 네가 에테르 먹는 거야?
볼룬도 하러 가자.
어?
어, 깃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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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깃발.
이게 너 지금 네 썰매 타고 네가 에테르 줄 아니 네 썰매 타고 네가 그거 먹는 거야 미강체?
음.
깃발스.
그럼 미강제 하나씩 줘.
볼은
개, 개웃기네. 됐어.
저는 기관총 처치 열 마리 하고
됐어?
아, 그런 게 있어? 퀘스트?
네, 가자.
에이다 퀘스트 안 받았어?
많이 했네.
그래.
아니, 팔십팔 퍼센트인데?
미강체 먹어, 미강체 먹어.
에이다 일 캐야 이거 에이다 일 캐.
우왕, 여덟 개나 먹었다고.
어? 아, 잃어버린 대장간 점화를 하면서 기관총으로
야호.
누나도 미강체 줘?
작업치.
아니 됐어.
대장간 백 퍼센트 열, 백 퍼센트 채우는 거랑 기관,
나 파워무기로 하는 거
간다.
여기 봐봐,
있어.
어.
미강체 있어.
아, 진짜? 아, 파워무기 나 그건
여기, 여기.
아,
했어.
빨리. 일로 와봐.
기관총도 있을걸. 너도 열 마리 처치 대장간에서?
어, 있어, 있어.
먹어.
응.
먹었어, 먹었어. 아, 맛있다.
볼룬더 두 판 하면 백 퍼센트 채.
아, 이제 간다.
<laughs> 알았어.
뭐라는 거야, 쟤네는?
몰라, 이상, 이상.
아, <laughs>
몰라, 몰라, 이상해.
여기, 여기, 깃발, 깃발, 깃발.
일일 영웅 할 거야. 성공할 거야.
깃발 아까 만졌잖아.
안 탔잖아. <laughs> 욕심쟁이네.
궁이, 없- 궁이 없잖아, 궁이.
아,
궁은, 궁은 들어가면 또 있어.
그, 어, 어차피
또 없어져.
뭐 하자고?
들어가면 없어져.
어쩌라!
아래로 내려가자.
착착.
뭐, 뭐라는 거야?
아이고.
후. 아, 죽었어.
<laughs> 갑자기.
<laughs> 갑자기? 욕심내서 그래, 그게 다.
만질 거야.
어, 나 여기로 처음 와보네.
네.
여기가 더 가까워.
그렇다곤 하더라. 근데 여기로는 처음 와봐.